대학생 시절 때는 어떻게 하셨는지 궁금해요. 그냥 짧게 얘기를 하면은 저는 우선은 그냥 문제 학생이었어요. 이천 년도 초 이제 학번인데 이제 입학을 했어요, 학교를. 그래서 그때 뭐 공부할 마음도 전혀 없었고, 그때는 저는 이제 프로게이머 하고 싶다 막 이럴 때여가지고 어 그냥 학교 가서 이제 밴드부 들어가지고 보컬 한다고 노래도 못하면서 들었다가 한 며칠 가고 학교를 떠났습니다. 별로 관심이 없었어요. 그러면서 프로게이머 하고 이제 아 뭐 잘 안 돼서 저에 대해서 한번 심각하게 생각을 해봤어요. 생각을 해보니까 아, 나한테 문제가 있구나, 그것을 알게 되었어요. 그런데 이게 잘 안 고쳐지는 거예요. 그래서 진짜 고생을 했는데 시간이 지나면서 그때 제가 이제 아, 연애를 하면 안 되겠구나 그 생각을 했어요. 아, 내가 이렇게 문제가 많은데 내가 좀 문제가 고쳐지기 전까지는 연애를 하면 안 되겠다. 그래서 한 십몇 년을 연애를 안 했어요. 그리고 군대 갔다 오고 아버지하고 이제 얘기를 하는데 저 명문대 가고 싶어요. 딱 그러니까 아버지가 야, 지금 있는 데서 잘해라. 공부하고 그러면 될지 안 될지도 모르고 시간이 넘어가는데 학교가 그렇게 중요한 게 아니다, 뭐 이렇게 얘기를 하셨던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아버지 말을 듣고 학교로 돌아왔죠. 그때 이제 선택을 해야 됐어요. 내가 아르바이트를 할 거냐 아니면 장학금을 받을 거냐. 그때 아, 학교 생활에 올인하자, 딱 그 생각을 한 거예요. 그래서 학교 생활에 올인하고 나는 무조건 장학금을 받는다, 그런 생각으로 열심히 공부를 했어요. 근데 성적으로 받을 때도 있었고요. 성적이 좋으면 국가 장학금 신청이 돼요. 그러니까 일 등 한 적도 몇 번 있었어요. 일 등 할 때는 아예 그냥 전액 장학금이 나오고, 한 이, 삼 등 하면은 반밖에 안 나와요. 그러면 반은 이제 국가 장학금이 또 나와요. 그리고 또 어쩔 때는 성적 학점은 높아요. 사 점 오 만점 아니면 사 점 사 뭐 팔 막 이런데 그날따라 만점 학생이 한 세 명 나왔어요. 그러면 제가 순위에서 물려나잖아요. 그러면은 잘 받을 수가 없어요. 그럼 그때 국가장학금 신청하는 거예요. 그럼 국가장학금은 좀 학점으로 줘요. 그래서 거기서 이제 뭐 최우수 장학금 뭐 이렇게 해가지고 떼워서 이제 다녔고, 나중에 다 못 받게 된 거예요. 그런데 그때 이제 저희 집이 가난했었어요. 그때 되게 가난해가지고 차상위 계층 신청하는 게 있어요. 근데 이게 조건이 돈도 못 버는데 부모님이 아파야 돼요. 그게 조건이었어요. 근데 그때 아버지가 당뇨가 있으셨어요. 되게 심한 당뇨가. 근데 많이 이제 고쳐지시고 건강을 회복됐는데 이제 사고로 돌아가신 건데, 하여튼 차상위 계층이 신청을 해봤어요, 제가. 되더라고요. 그래서 차상위 계층끼리 장학금을 주는 또 그게 있더라고요. 그래가지고 거기서 또 장학금 받고 생활비도 나오고 뭐 그런 식으로 생활을 했어요, 학교 때는. 그리고 공부는 어떤 식으로 했냐면 무조건 수업은 열심히 들었어요. 막 졸릴 때는 주먹 쥐어가지고 막 얼굴을 막 팍팍팍 때리면서 공부를 했고, 그렇게 막 얼굴을 때리면서 공부를 하니까 그 앞에 있던 여자 교수님이 무섭다고 얼굴 좀 그만 때리라고 했던 게 기억이 나요. 그래서 수업은 열심히 듣고 복습은 딱히 그렇게 하지 않았어요. 예습도 하지 않고. 근데 수업은 열심히 들었어요. 그리고 시험 기간 때 오면은 표시해뒀던 거 열심히 하고, 그리고 과제 정말 열심히 하고, 그 정도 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제가 생활비가 없으니까 대회에서 나갈 수 있는 것들, 돈 주는 대회들이 있어요. 독후감 대회, 말하기 대회 그런 거 했어요. 아, 맞다. 말하기 대회를 나갔는데 자기의 뭐 또 학교 생활, 캠퍼스 이런 생활에 대해서 이제 말하는 거예요. 근데 이게 어느 정도 본선에 들면 코칭이 붙어요. 그래서 제가 본선에 올라갔거든요. 그러니까 왜냐면 그때는 대중 앞에 서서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그때 이화여대 교수님이 오셔가지고 본선에 이른 여덟 명을 코칭을 해줬어요. 근데 그때 배웠던 게 되게 좀 힘이 됐어요. 그러니까 평생을 살아가는데 뭔가 말하고 이런데 도움이 됐던 것 같아요. 근데 뭘 얘기해줬는지 기억이 안 나는데 딱 얘기하려니까 하여튼 뭔가 하여튼 뭐 저에게 뭐 좋은 시간이 됐던 것 같아요. 그래서 한 오백 명 정도 앞에서 서서 이게 말을 하고 스피치를 하는데 재밌었어요. 그때 막 딸딸딸 외우고 한 이삼십 번 연습했나? 그리고 나와서 하니까 뭐 그렇게 떨리지가 않더라고요. 네. 그래서 일 등을 딱 했는데 일 등 했을 때 막 그게 있어요. 사람들이 막 박수를 쳐요. 막 오우 하면서. 그때 상금 백만 원이었는데 생각해보면 상금 백만 원이 큰 게 아닌데 학생 때는 그게 엄청 크잖아요. 그러니까 그때 막 환호하고 막 이랬을 때 막 몸에 소름이 돋더라고요. 아, 이래서 가수나 연예인들이 무대에 서고 이런 걸 좋아하는구나. 그때 그 느낌을 알았어요. 근데 그 이후로는 뭐 다시는 뭐 그런 일은 없었죠.